얘 봐봐라. 자기야. 어.
아이고.
아이고, 아빠 잘하지?
왕코딱지가 나왔어요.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코딱지 묻혀놨다. 오른쪽도 하자.
어우. 오.
코딱지 두 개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더러워. 아이고, 더러워. 아이고, 시원해. 어고.
아이고, 시원해. <gasps> 아니, 아이고, 시원해.
어, 코딱지. 음.
음.
오, 콧구멍 봐라. 얘 엄청 시- 깨끗하다, 자기야. 코가 좀 빨갛네.
아이고, 아이고. <gasps> 아니, 아이고, 시원해. <gasps> 오? 오? 안녕. 아니, 안녕.